생로에서 지금 이만큼 왔다고. 그러면은 태어나가지고 네가 아기 때부터 자라가지고 국민학교 들어가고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들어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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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금 이만큼 여기 와 있다고. 지금 여기가 지금 사십오 세야 지금.
거기가 로예요?
그렇지, 여기가 사십오 세야 말하면.
생로에서?
그렇지, 생로 병사를 써놓고 이제 보면은 주기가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이제 한 십오 년 또 된다고.
네.
어?
음.
어, 그러면 이 십오 년이 네가 볼 때 십오 년이 지금 참 먼 것 같잖아. 그런데 여기서 지금 네가 조금 며칠 몇, 몇 년만 잠깐 지나면 오십이 돼버려.
음.
오십이 돼버리면 오십 잠깐이잖아. 그럼 오십 되면은 이거 십오 년, 오 년 됐고 십 년 육십 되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네, 알아요. 예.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까지 오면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자라가지고 총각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연애도 보고 이렇게 이렇게 와, 오면 여기까지 딱 오면은 육십이 이제 넘어가 이제. 그러면 사람이 육십이 넘어가면 뭐 병이 와봐. 찌꺼찌꺼 온다고 병이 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생로 병, 이제 병이라고 하는 건 육십에서 칠십 그 정도야. 십 년이야 생로 병이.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 이제 아프단 말이야. 야, 건강하면 좋고, 이제 만약에 건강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죽어갈 때 뭐 그냥 멀쩡하게 나 죽는다고 죽냐? 병이 걸려야 죽는단 말이야.
음.
어? 그럼 병이 걸리면 육십, 칠십에 여기 와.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이제 칠십에서부터야 이제 여기가 이제 그러면 병이 들으면 이제 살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죽을 때까지 생로병사 태어나갖고 노인이 되는 과정에서 병이 들어갖고 나중에 사망한다 이 말이야. 이 생로병사가 다 뜻이 있는 거예요.
음.
태어나서 태어난 걸 생, 생이라고 쓴 거고, 이건 노인 될 때까지 사는 과정이 생로야. 태어나갖고 노인이 우리가 돼가는 과정이 생로야. 그러면 태어나갖고 자라갖고 노인이 되는 과정에서 이제 보면 뭐가 와? 병이 와. 어? 그럼 병이 와갖고 이제 사람이 이제 금방 죽냐고 병이 오면 지금 당장 엄마 지는 이런 엄마가 서른일곱 살 중풍이야 갖고 지금 삼십 년을 살아서 예순일곱 살 내년, 내년이면 예순여덟이야. 그럼 지금 여기 왔잖아. 엄마는 지금 여기잖아. 지금 병 걸려갖고 지금 이렇게 살면서 벌써 삼십 년 살아갔잖아 지금. 그러면 내가 죽을 때까지가 이제 사야. 이제 엄마는 지금 사망밖에 안 남았어. 나는 나는 사망밖에 안 남았어. 이제 죽는 과정만 이제 남았다고 엄마는. 근데 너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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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고 말하자면. 그러니까 너는 여기서 이만큼을 이렇게 살 그게 있잖아. 여기서 네가 잘 살아갖고 정말 마흔다섯인데 이 안에 정말 내 생각에는 내년이나 내년에 장가를 간다면 그때 가야 돼.
음.
뭔 말인가 알아서? 내년, 내명년 만약에 장가를 안 간다 하면 그때는 포기하고 혼자 사는 수밖에 없어. 뭔 말인지 알아? 왜냐면 너 오십이 코앞에 다가왔은 게 바, 가, 바쁜 거야.
음, 알았어요.
사실 장가를 간다 마음을 먹는다면 내년에서 내명년은 가야 된다 이 말이야. 그게 그래서 자손이라는 하나 맺다 말고 진이 마, 마, 많은 아니 제 니네 이모 말은 옛날에도부터 언니 만약에 만약에 장가 간다 하면 자식 낳지 지 들어봐 챙겨 살아 그래 이래.
음,
그런데 나는 내가 이제 늙어서 이제 병 들어서 나도 병원에 가서 이렇게 누워있어 보니까 엄마 이제 언제나 한 달에 한번 가잖아. 병원에 가면은 진이는 진짜 이제 걱정을 안 해. 왜 이렇게 걱정하면 김서방이 워낙 생각을 너 알다시피 잘하잖냐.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데 아이고 우리 아들은 하면 그냥 가슴이 막 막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나 내가 죽어가면 우리 아들 밥 차려줄 사람도 있고 누가 아빠 아빠 해갖고 사람이 누군가에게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 돈을 벌려면 돈을 벌으면 누구를 기쁘게 해주고 어? 누구를 기쁘게 해주고 사는데 내 목표와 삶, 삶의 그 지표가 있어야 된다고. 근데 너는 지금 그게 병든 엄마하고 살고 있잖아. 물론은 그래도 엄마하고 살고 있지만은 무슨 재미가 얼마나 있겠냐. 응? 무슨 재미가 얼마나 있겠냐고.
아니야, 재밌어.
아, 아니, 아, 재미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무슨 재미가 있겠냐고.
재밌어.
아이, 그게 내 얘기를 들어봐. 그게 너는 내가 볼 때는 하여튼 장가를 가서, 응? 그래도 사람이 아니, 인간이 욕구, 인간이 원초적인 본능이랑 있는 거잖아.
아, 이제 다 필요 없고, 내 모든 본능은 엄마한테로 지금 쏠려 있어.
응, 응, 응. 응, 아, 쫄려 있는데 그건 내가 들을 때 고맙고, 근데 내 아들 인생을 생각할 때는, 응,
아, 이제 내가 이제, 음, 지금까지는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엄마 짐이 뭐, 속 많이 썩이고 살았잖아.
그런 게, 응, 응. 엄마한테 많이 희생적인 삶을 요구했지.
돈, 그러니까 돈을 못 벌어서 어찌됐든 나하고, 그러니까 미련하게 살아서 이제 남은 인생은 엄마한테랑 진이한테 그냥 잘하고 살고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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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고 싶은 대로 살라고. 응, 응, 응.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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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장가도 가야지, 이제.
이모한테나 뭐 이렇게 내 가족들한테만 잘하고 살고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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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내, 나, 나는 목적이 이제 정해졌어. 음악도 뭐도 아니야. 음악은 내가 제일 잘하는 거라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 거고, 어?
응, 응,
그 음악이 아니더라도 뭐든 해도 난 자신 있고, 남은 인생은 좀 엄마한테 일단 일차적으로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열심히, 아까 그렇게 장가도 평범하게 좀 일상, 그러니까 평범한 일상으로 좀 이렇게 돌아가고 싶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진이한테도 좀 잘하고, 오빠 노릇도 좀 하고 싶고, 이모한테도 조카 노릇도 좀 하고 싶고, 난 그게 내 마지막 소원이야.
응. 장가도 가야지.
그러다가 좀 여유가 되면 엄마 손잡고 어제 우리 티비에 본 것처럼 팔도 유람 캠핑카 하나 해가지고 병든 엄마더라도 내가 업고서라도 팔도 유람시키고 그리고 엄마를 보내야 내가 안 죽어.
<laughs> 아, 자가용 갖고 가서. 아, 응, 응. 아,
그리고 그래야 나도 진이한테 대접받아. 엄마 말대로 어, 대- 내가 대접을 받, 그러니까 진이한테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나도 내 동생 하나 끔찍히 사랑하는데 진이가 나도, 어?
아, 그게 지- 진이가 하는 말은 칠십 안에. 그렇지. 오빠 노릇 한다는 거지. 이게 진이가 나한테 하는 말이 있어. 지금 엄마 나이가, 응.
진이도, 진이도 내가 잘하면 물론 잘하겠지만, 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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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무튼 내가 오늘 엄마 말하는, 내가 엄마한테 말한 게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고, 그럼. 엄마한테만 잘하면 가면 모든 게 풀어져, 지금. 엄마가 너무 고생시키니까 아기 나갖고 막 그냥, 응. 응, 응, 그게, 응.
그러니까 나는 이제 막 내 이기적으로 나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도 없어.
응, 그게, 그러니까,
나 지금 사는 거 봐봐, 엄마. 일만 열심히 하잖아, 어찌됐든.
응, 그러니까, 응, 응,
그게 일반 평범한 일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음악 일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건데 내가 그 안에서도 혹시나 모르는 다른 부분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면서 산단 말이야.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만호가 이름도 바꿨잖아.
응, 응,
김태준이라는 이름으로.
응, 응, 응,
이름도 받아왔고 좋은 이름도 받아왔고 하니까 이제 엄마가 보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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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도 이제 내 몸 건강 관리 잘 하면서 아프지 않게 엄마 신경 안 쓰게.
그럼 이제 그래야지, 그래도 술도 안 먹고 그렇게, 그럼, 응, 응, 그게, 너 술 먹고 저번에 얼굴, 어, 안, 걸어오는데 보니까 얼굴이 완전히 피기 없이 흐연한 거야.
그래서 요즘 술도 안 먹잖아. 근데 한 며칠 전에 한번 먹은. 어, 나, 나도 이제 예전, 이제 예전처럼 술 못 먹어.
그래갖고 막, 흐연하니까 막 손에, 몸에 막 소름이 딱 돋아서 내가, 내가, 응, 응, 내가 자 저렇게 만들라고 내가 이제까지 살다 생각한 게 너는 절로 갔는데 밤새다가 나 잠 뜯는 났었어.
어, 어, 알았어요. 그러니까 거의 술도 이제 안 먹어. 술도 안 먹고 하니까. 음, 알았어요.
너 얼굴, 너 얼굴 후연한 거 보니까 그냥 여기서 맥이 다 풀리더라고. 아이, 자가 저러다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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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이제 술 안 먹어. 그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술 많이 안 먹고,
뭐 담배도 안 펴야 돼, 너. 이 담배 기관지가 안 좋으니까.
어, 알았어. 담배 빨리 끊을게. 어. 내가 십일월 달에 월급 제대로 받아오면 그때부터 끊을게.
응, 응, 응. 그, 그렇게 한 게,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렇게 죽었다고 그래. 말일날 그렇게 하고 이제, 응,
음, 음, 음. 아니, 이제, 그렇게 결제를 올린다고 하고, 뭐, 안 되든 되든 어찌됐든 뭐, 급여 삼, 기본급 삼백은 받고, 내가 또 이제 음악일 열심히 또 막 오다가 와.
응, 응, 응.
내가 엄마한테 카톡 보여줄 건데, 뭐 작업해달라, 뭐 작업해달라 오다가 온단 말이야.
이, 그,
그럼 이제 그런 결과물 하나씩 하면 이삼백이라도 목돈이 들어오잖아.
어, 어. 그러면 제 벌금들 이제 물고 이제 또 이거 물고 이제 갚아나가.
음, 이제 그런 거 하고, 그 엄마, 제대로 좀 내, 올해부터 좀 제, 제대로 이렇게 스타트 끊어서 내년부터는 좀 엄마 얼굴 환하게,
응. 그래. 아이고, 그 맨날만 내가 오늘 이- 내가 운동을 하면서 내가 그랬어요.
어,
우리 마누 말대로 이제 이달부터 이제 삼백만 원씩 그렇게 이제 이렇게 갖다 준다면 이제 내가 시방은 걸어다니면서 기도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한 시간 다니면 뭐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면 기도지. 그렇게 했는데 오늘은 만호가 이달부터 이제 이달 이제 십일월 달이면 이제 이제 십일월 달부터 우리가 이제 돈 갚아 나가야 하잖아. 십일월 달 월급 받으니까 말하자면 그렇게 응, 응 그렇게 하면은 내가 얼굴이 만약에 이렇게 해서 형님한테 갖고 미영 때 형님한테 갖고 이렇게 이렇게 찢어 발겨서 이렇게 딱 갚아주면 얼마나 좋아.
그래, 알았어요. 그래.
이게 내 얼굴이 제대로 이 얼굴이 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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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 이렇게 걸어졌다니까.
음, 알았어. 죄송해요.
응, 그렇게 해서 걸어진 거야.
그만하고, 그만.
그래서 내가 오늘 만호가 오면 내가 운동하면서 내가 그 상상하면서 이렇게 얼굴 나도 모르게 웃어주면서 이렇게 걸었다고 얘기하지.
여기까지.
내가 그랬어.
여기.
이제 누구 찍지 마. 이제 나 찍지 마 좀.
아니야, 엄마. 내가 찍고 싶었어.